리플 밈코인 GENSLER SEC 코인 방송을 잠시 중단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EMERGENCY 비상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방송에서 월요일부터는 세계의 과학적 비밀 속의 비밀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라고 광고를 했었는데요. 2024년 5월 31일 저는 인천지방법원 형사법정에서 징역 1년 6개월에 집행유예 4년, 사회봉사명령 240시간을 선고받았습니다. 이것을 선고받은 이유는 농축미네랄 이온인 유기규소 이온액을 제조하여 섭취 가능한 상태로 팔았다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이 판결을 분석을 해서 제가 무엇이 부족해서 판사님을 설득하지 못했는지 이걸 분석해야 되고, 또 어떻게 저의 무죄를 입증해야 할지 그 방향도 설정해야 되고, 그런 시간을 많이 가져야 합니다. 또 섭취할 수 있는 물질이 식품이다라고 하는 그 논리를 제가 깨야 되는 상황입니다. 식품위생법 제2조 제1항에 음식물은 모든 섭취 가능한, 식품은 모든 섭취 가능한 음식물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섭취 가능한 거니까 음식물이고 식품 아니냐라고 하는 논리로 접근을 해서 결국은 제가 식품을 제조한 것처럼 비춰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논리를 그거 아니다라고 아무리 설명을 해도 근거가 부족했고 증거가 부족했고 설명 방법이 부족해서 법원에 계신 판사님에게 판사님을 설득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판결문을 지금 한 7, 8번째 읽어보고 있는데 한 10번, 20번을 더 읽어서 판사님께서 왜 이런 판결을 내리셨는지를 내 머릿속에다 집어넣고, 그리고 내가 어떻게 항소심을 준비해야 되는지 상당히 마음 심경이 복잡한 상태이기 때문에 잠시간 이 방송을 중단해야 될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방향이 서서 항소 이유서를 제출한 이후에는 다시 돌아와서 재밌는 얘기를 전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